안녕하세요. 매거진투데이의 김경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정현입니다.
네.
경식 씨.
한 살 한 살 나이 들수록 피부의 탄력은 떨어지고 또 생기도 잃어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자신감까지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피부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보시죠. 제가 찾아온 곳은 서울 동대문에 위치한 한 회사입니다. 여기는 생분해성 금속, 약물 전달, 최소 침습 의료기기를 선보이고 있죠. 지난 2016년 설립한 이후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피부가 좋아지고 싶어서 이렇게 뛰어왔습니다.
네.
대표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거는 혁신적인 생체 재료와 그리고 최소 침습 기술을 개발을 통해서 약물 전달 시스템과 최소 침습 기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들어오면서 보니까 연구진들의 이력이 굉장히 눈에 띄던데 정확하게 자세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생체 재료, 특히 생분해성 금속을 10년 이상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 인체 내에 있는 원소만을 이용해서 생분해성 금속 임플란트를 상용화에 성공했고, 현재는 생분해성 금속 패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패치는 화장품의 전달과 의약품의 전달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국가과제는 6건이 수행되고 있고 ISO 기술위원회에 포함되어 있어서 저희가 대한민국을 대표로 국가 표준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용해서 화장품 유효 성분을 피부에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패치를 개발을 했습니다. 현재 피부 트러블용 개선을 위한 제품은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고, 한국과학기술연구원하고는 차세대 능동형 스마트 패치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바로 이 기업에서 직접 개발한 피부관리용 아이템입니다. 피부에 부착하면 마그네슘이 생체에 녹아 마그네슘 이온을 전달하게 되죠. 그리고 분해 과정에서 수소가 발생돼 피부 개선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콜라겐 합성이 유도되어 패치에 담긴 성분이 피부에 스며들게 된다고 하네요. 그냥 패치라고 하면 쉬운데 좀 어려워 보여요. 사용법이 어떻게 되나요?
예, 이 제품에는 고농도 앰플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농도 앰플을 패치 위에 도포를 하시고 피부에 부착하신 다음에 살며시 여러 번 눌러주시면은 그 고농도 앰플이 자연스럽게 피부에 흡수가 됩니다. 30분 정도 이후에는 떼낸 다음에 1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시게 되면은 정상적인 피부로 돌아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사실 제가 요즘 좀 관리가 필요한데 제가 관리를 좀 받아볼 수 있을까요?
예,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 눈가 주름이나 팔자 주름 등에 편하게 사용될 수가 있고, 그리고 피부 트러블이 있는 곳에 개선을 위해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요즘 피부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한번 피부 개선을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직접 사용해봤습니다. 사실 좀 아프진 않을까 걱정이 좀 됐거든요. 하지만 사용해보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는 신경을 좀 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붙였을 때 큰 자극이 있진 않았거든요. 이를 통해 피부의 유효 성분들을 흡수시킨 다음 마무리로 마사지까지 가볍게 해주면 끝! 일반 팩을 하는 것보다는 과정이 좀 복잡하지만 그래도 어렵지는 않네요. 이렇게 사용을 해보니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이 좋은 것 같은 느낌이 저만 느끼는 건지 혹은 다른 사람들도 느끼는지 좀 궁금합니다.
주름으로 고민이 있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다면 굉장히 만족감이 있었고, 그리고 저희가 전문 기관으로부터 인체 적용 시험을 했을 때도 통계적으로 개선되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피부 트러블로 고생하신 분들도 저희 제품을 사용한 이후에 꽤 괜찮은 반응들을 모두 보여주셨습니다.
피부에 닿는 제품인 만큼 안전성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엄격한 기준을 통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아이템을 개발했다고 하죠. 피부에 부착 시 콜라겐 합성이 유도되는 과정, 또 이를 통해 피부에 스며드는 것까지 꼼꼼하게 확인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또 K-뷰티 시대인데 혹시 해외 진출 계획 있으신가요?
예, 저희가 이미 해외 바이어들을 만나봤는데 미주, 중남미, 유럽, 중국, 동남아, 일본 모든 바이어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KTR과 글로벌 인허가를 준비를 진행하고 있고, 코트라 현지 그리고 본사 직원들을 통해서 바이어들과 수출입 계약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